목표 나비. 파트너몬을 고르세요. 한 계열만 키울 수 있다고? 근데 아는 놈이네, 아는 놈. 일단 벙커가 공짜니까 벙커 받고 대충 조합해가지고 벙커 디펜스 하는 맵 같은데 나중에 여기 깨고 여기가 조합. 벙커 디펜스에, 아니 조합 디펜스에 나중에 센터 미는 거 나올 듯? 그래 보임. 캐논 깨지면 뒤질 것 같음. 캐논 아니면은 아둔이 깨지면 뒤지겠지? 그래서 유닛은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6 뽑는구나. SCV를 기초 조합 같은데? 시민은 어디갔어? 아, 시민 4마리가 마리네. 3마리. 아니, 마린에서 파벳, 파벳에서 고스트. 아, 이거 그냥 계속 쭉 하면 되네. 뭐 복잡한 조합법 없이. 조합법 자체는 복잡한 게 없어가지고 나쁘지 않은데?
업그레이드 완료.
가스 왜 이렇게 많냐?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자동조합이 그거야? 무브 유닛이야? 아니 오더야 오더?
Bionic 중에서 가장 강력한 거 고스트. <coughs> 아, 이거 뭐야, 이거 스컬 사탄 뭐. 벙커에 넣어둘 게 아니라 그냥 센 메카닉 해가지고 힐 받으면서 버티는 게 나을라나? 저 스컬 사탄몬은 왜 나온 거지? 아, 내 디파일러가 진화한 건가? 아, 참아, 개웃기네. 파트너 조합은 킬 같은데? 이거 플레이어 수가 많으면은 더 쉽게 버틸 수 있고 적으면은 그 뭐야, 킬을 더 많이 먹는 거네. 이것도 두 개 조합하면 뭐 있을라나? 또 히든 조합 같은 거라도 있나? 야, 탱크 나왔다, 탱크. 와, 베르제브몬. 아니, 그냥 이 로케 있는 거 모든 유닛 그냥 오더네, 이 씨발. 특정 유닛 정해놓고 오더하는 게 아니라 얘가 뭔지가 중요하지. 일단 최종 테크를 up하는 게 가장 맞지 않겠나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히든 조합 있네, 이 씨발. 히든이라고 떡하니 적혀있구만.
이거는 뭐지? 유닛 최종인가? 마린 똑같은 게 왜 3개나 있지? 이거 캐논 체력도 킬인 것 같고. 이거 정확히 유닛 수를 넣어서 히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대충 넣어도 조합이 되면은 딱히 히든도 <laughs> 상관없겠는데? 아, 뭐야! 야, 수어사이드라. 에어네, 에어. 메카닉 에어. 아, 이거 최종 테크 두 개 합치면은 뭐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도미니몬 이거랑 슬래시 엔젤몬 두 개 합치면은 뭐 있을 것 같은데? 히든으로다가. 아, 존나 간맵인데? 히든? 어디? 야, 보스 나옴. 계약함. 계약한데 보스? 빵 넣어! 다행히 정확히 그거 조합법에 정확히 유닛 몇 개 있고 거기에 뭐 그런 거 안 해놔가지고 그냥 대충 막 넣어도 조합이 되는구나. 그럼 뭐 상관없지. 뭐지, 킬에서 된 거야? 아니면은 베이스 유닛이 들어가서 그런 거야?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세졌다. 가스 돼서 그런 건가? 가스가 넘어서? 아이 씨발, 자동조합 꺼봐.
뭐야, 이거 힐 안 되는데? 보통 이런 맵은 아둔 주변 힐이지 않냐? 왜 아둔 주변 힐이 아니야 이거? 힐이 아닌데? 미네랄은 이거 뽑는 거밖에 없나? 미네랄 쓸 데가 너무 없는데? 아니 씨발 나하고 놀잖아. 아 이거 근데 히든 유닛이 막 그렇게 세진 않다. 아까 스카웃 보니까 막 그리 세진 않아. 이게 주변 힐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메카닉이 최고인 것 같은데. 리페어가 되니까. 뭐야, 050이 끝이네. 나도 스카웃 됐어. 이거 히든이 구려. 이거 그냥 레이스나 모아야겠다 이거. 아이, 스카웃 2개 됐어. 마왕몬 beast mode. Burst mode인가 비스트 모드인가. 아니 뭐 했길래 죽었냐? 아니 뭐 히든이 뭐지? 이거 그냥 적 잡으면 주는 건가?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아, 몰린다 병력. 아니, 이거 미네랄을 좀 빨리빨리 쓸 수 있는 곳이 없나? 이거 그냥 SCV만 조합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? 히든이고 나발이고. 방어력도 50이 끝이네. 아, 근데 이거 스카웃은 힐이 안 될 텐데. 여기 있으면은 주기적으로 힐이 되나? 아, 뭐야. 아이씨. 걸려서 다 죽었어. 여기서 힐이라고 쳐도 이거 이놈의 자동조합 때문에, 야, 유닛 나오는 거 따로, 자동조합 보내는 거 따로, 이 힐 뭐 하여튼 지키는 거 따로 이렇게 해놔야지. 왜 저도 그지같이 해놨네. 캐논은 체력 더 못 올리나?
아무것도 모르고 깊이 잠들어 있는
아니, 적 존나 많이 나와.
짙은 어둠을 밝혀줄 한 줄기 빛 날 비춰줘. 내 맘속에 자라는
뭐야 이거 오메가몬. 아니, 이상한 게 자꾸 나오는데? <laughs> 아니, 이상한 게 자꾸 막 생기는데? 아니, 이런 거 말고 그냥 레이스 돌라고요. 히든이 히든이 아니야. 히든이 존나 구려. 그냥 레이스 모으는 게 나아. 이상한 되도 않는 똥 히든 조합 말고 레이스 돌라고요, 레이스. 아, 자동조합 이렇게 병신같이 만들어놨네. 하위 테크 유닛만 오더가 있던지.
얘가 이제 또 세지면은 이게 되는 것 같은데. 아니, 씨, 레이스대라고 이상한 걸로 바뀌지 말고. 아, 자꾸 똥카오스로 바뀌잖아. 힐 수단이 없어가지고, 씨. 아, 맞네. 이거 주변에서 일정 시간마다 힐 되는 거. 아닌가? 이 로케이션에서만 되는 건가? 맞네. 아이, 존나 거지같이 해놨네. 뭐야 이거? 아니 미친. 아, 이거 <laughs> 검땅에서 힐이 되네. 아니 그냥 이 힐을 줘야지. 이거 근데 난이도 자체는 그렇게 막 어려운 게 아니라 한 번에 깰 것 같은데? 한 번에 깨긴 할 듯? 아, 덴마 씨발. 아니 그만 좀 끌려가라고. 아, 진짜 이거 하위 티어 유닛만 조합 수각에 해놓던가 아니면은 조합을 여기서 소환하고 이쪽으로 오더를 내리던가. 진짜 매우 병신같이 만들어놨어. 자기는 이 맵을 작자는 지가 하면서 불편함을 못 느꼈나? 정말 대단한걸? 그래서 보스가 어디 있는데? 핑이라도 좀 찍어줘 이씨. 와, 이거 씨. 적 데미지가 존나 세가지고 막 쟤처럼 마린 같은 거 막 해서 맷집하는 거 아니면은 많이 잃겠는데? 적이 너무 세. 이게 쫄은 존나 약한데 보스는 존나 세. 이런 애들은 또 너무 세.
아니 아둔 힐 갖고 이거 뭐 캐논 체력 올리는 것도 없고. 아니 돈 쓸 곳이. 아니 바로 마린이나 탱크 돈 주고 뽑을 수 있게 하던지. 돈이 씨발 쌓이잖아. 맵 진짜 존나 냉혹하네. 맵을 존나 그지같이 만들어놨어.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? 오히려 이후에 나오는 애가 체력이 더 낮아. 뭐야, 왔었냐? 아니면은 보스 유닛 자체를 좀 노란색으로 하던지. 야, 저 배틀 잡아야 되지 않냐? 아니 진짜 마린 골리앗 바로바로 뽑을 수 있게 해가지고 빨리빨리 고테크 유닛 조합되게 해야지. 이 씨발 맵이 진짜 <coughs> 진짜 존나 냉혹해. 아, interesting. 아, 시민만 계속 뽑는데 레이스 조합이 안 돼. 드디어 하나. 이렇게 오래 해야 하나? 아니 근데 이건 쉴드는 안 채워주냐?
그러면 쉴드 1000짜리 스카웃은 후덱이잖아. 얘는 또 왜 갑자기 힐이 안 돼? 뭐지? 이거는 진짜 이거 쓰고 힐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힐은 아둔 힐 같고. 뭐지? 발바몬, 마왕몬. 800짜리 아비터가 3개여서 그냥 터지네. 데스몬, 버스몬. 아니 이거 쪼를 잡아서 돈을 얻으면 뭐해. 돈을 쓸 수가 없는데. 그 씨발 한 마리가 아닌데? 아니 미친. 야, 저 센터 깨지면서 나왔다. 최종 같은데? 야, 오히려 약해. 뭐야, 난 또 왜 이거 얻었냐? 아니 이거 진짜 기준을 모르겠네. 잡아서 얻은 건가? 잡아서 얻은 건데 얻었다고 텍스트도 안 떠? 야, 최종 저거 센터에 있는 거 깨지면서 나오는 거 잡았는데도 안 끝나는데? 아, 내가 도와주러 갔어야 됐구만. 아, 가디언님 일로 오세요, 일로. 아, 저 가디언 데미지가 디바로 2000짜리 3개를 막을 수 있나 얘? 얘도 데스몬 있네. 아니 야, 가장 중앙에 있는 거 깨져가지고 나오는 것도 잡았는데 아직도 뭐가 계속 나오네. 죽어! 아, 아비터 미쳤나? 아이! 아, 이거 웨이스로 해놔가지고 그거 웨인 유지되네?
아비터가 존나 오래 유지돼가지고 존나 많이 때려. 아니 돈을 다 못 쓰잖아 이거. 뭐 50원 내고 마린이나 vulture를 바로 뽑게 할 수 있던지 그런 게 없어 맵에. 뭐 하자는 거야 이거. 뭔 생각이야 이거. 와, 뒤지면 처음부터네 베이스 유닛. 다시 가스 모아야 돼. 무적인데? 아니 그냥 무적이야 저게. 아니 이거 돈만 다 쓸 수 있게 했어도 이거 깼을 것 같은데. 아니 이거 돈만 다 쓸 수 있게 해가지고 에어 가지고 여기 깨면은 되는데 돈을 다 못 쓰게 해놔가지고. 야 빨리 내가 버티고 있을 때 어서 어서. 아니 이거 네가 컨트롤 못하는 비성공, 아니 컨트롤 못하는 저 스킬 유닛 가지고 어떻게 잡게. 토리에몬 이건 또 뭐야 이거. 지금 베이스인가? 아, 무조건 무조건 풀방하라 이거구만. 끝났네. 아우 개똥게임 씨. GG.